안녕하세요. Simple Booboo입니다. 오늘은 집에 먹을 게 없을 때 간단하게 해드실 수 있는 요리 알려드릴게요. 오일, 야채, 마늘만 있으면 만드실 수 있는 파스타고요. 저는 배추를 넣었기 때문에 이름을 오배마 파스타로 지었습니다. 집에 있는 야채 아무거나 넣으시면 돼요. 배추 없으시면 양파 넣으셔도 되고요. 양배추 같은 거 넣으셔도 됩니다. 이날 저는 조갯살 캔이 있어서 그걸 넣었는데요. 조갯살 캔 대신에 홍합이나 새우를 넣으셔도 되고요. 햄이나 베이컨을 넣으셔도 됩니다. 먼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네 큰술 준비해주세요. 올리브 오일이 없으시면 아보카도 오일 같은 거 넣으셔도 돼요. 제가 지금 만드는 파스타가 알리오 올리오의 응용 버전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올리브 오일 사용해 주시는 게 풍미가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조갯살 캔을 준비해 주세요. 저는 이 범블비에서 나온 chopped clam을 샀는데요. 이 제품 정말 국물도 시원하고 너무 맛있어요. 저는 주로 냉장고에 있는 재료로 음식을 만드는 걸 좋아하거든요. 요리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갖고 계신 재료 활용하셔서 만드시면 됩니다. 이 통조림은 국물도 정말 맛있고 깔끔하고 시원하기 때문에 버리지 말고 다 활용할 거예요. 다음 마늘 한 주먹 정도, 저는 한 일곱, 여덟 톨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배추 중간 쪽 잎으로 두 장 준비했습니다. 반을 가르시고 얇게 썰어주세요. 너무 얇게 써실 필요는 없으시고요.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주시면 됩니다. 마늘은 편을 썰어주시면 되는데요. 어, 저는 마늘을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좋더라고요. 이날은 요거밖에 없었기 때문에 요만큼만 넣었습니다만 여러분은 조금 더 넣어주셔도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재료 준비가 다 된 거예요. 정말 너무 간단하죠? 저는 양 많게 이 인분을 준비했습니다. 파스타 양은 오백 원 정도 지면 일 인분인 거 다 아시죠? 이제 끓는 물에 파스타 면을 넣어주시고요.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익혀줍니다. 그리고 팬에 올리브오일 둘러주시고요. 바로 마늘 넣어줍니다. 마늘은 타지 않게 볶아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그러면서도 마늘 향이 충분히 오일 속에 잘 스며들 수 있도록 볶아주세요. 마늘 향이 맛있게 올라오면 야채를 넣고 다시 볶아주세요.
배추 숨이 어느 정도 죽으면 페퍼론치노를 넣어줄 거예요. 페퍼론치노는 매운 고추인데요. 저는 그라인드로 되어 있는 거, 이미 잘게 갈려져 있는 걸 사용했기 때문에 사분의 일 티스푼 넣어줬습니다. 뭉텅뭉텅 썰려져 있는 제품 이용하시는 분은 조금 더 넣어주셔도 됩니다. 기호에 맞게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넣어주시고요. 매운 거 전혀 못 드시면 조금 덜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모든 재료가 섞이도록 잘 저어주면서 볶아주세요. 다음으로 조개 캔을 넣어줍니다. 저는 국물까지 함께 넣었고요. 만약에 베이컨이라든지 다른 재료를 사용하신 분은 국물이 없잖아요. 그러면 이따가 면수를 조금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. 국물 뽀얀 거 보이시죠? 진짜 이 조개캔으로 미역국 같은 거 끓이셔도 정말 맛있어요. 그리고 소금도 사분의 일 티스푼 넣어주시는데요. 저는 이날 조금 특별하게 먹고 싶어서 집에 있는 트러플 소금을 넣었어요. 그런데 아무 소금이나 집에 있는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면수 한 컵 넣어줬습니다. 저는 그 조갯살에 국물이 있기 때문에 한 컵만 넣었는데요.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조갯살 국물이 없는 분들은 면수를 두 컵 넣어주시면 돼요. 이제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익힌 면을 넣고 국물과 잘 섞이도록 저으면서 조금 졸여주세요. 제가 사용한 면이 띵 스파게티였기 때문에 저는 요 정도 삶으니까 딱 좋았고요. 만약에 스파게티 면을 사용하시면은 십 분 정도 익히신 후에 다른 재료들과 함께 볶으면 됩니다. 저는 요때 살짝 간을 보니까 조금 덜 매운 것 같아가지고 페퍼론치노를 사분의 일 티스푼 더 넣어줬습니다. 맵기는 여러분의 취향에 따라서 조절하세요. 이제 그릇에 예쁘게 플레이팅 해주시면 돼요. 요즘에 이렇게 넓게 면을 내는 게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해봤습니다. 다시 한번 슬로우로 보여드릴게요. 집게를 깊게 넣은 다음에 살살살살 돌리면서 빼면 됩니다. 맛있는 파스타가 뚝딱 완성되었어요. 면을 삶으면서 같이 소스를 준비하시면 뭐 한 십오 분 정도면 다 만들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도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. 마지막으로 집에 파마산이나 통후추, 뭐 바질이나 오레가노 같은 허브 있으시면요. 위에다가 뿌리셔서 장식해주시면 맛도 있고 예쁜 파스타가 완성이 됩니다. 여러분도 집에 있는 재료로 맛있는 파스타 만들어 드시고요.
여러분만의 꿀조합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